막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해야 될 것 같, <laughs> 할 것 같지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고은이라고 합니다. 그 제가 뭐지? 이렇게 컬러풀한 이 피피티 이런 걸 만들지 않, 않는데 이 광장의 어떤 다채로움을 이제 재현할 수 있는 어떤 양식이 필요하다. <laughs> 그래서 이제 좀 빌려와서 네, 해봤고요. 어, 제가 발표문을 써놨지만 이제 앞에 약간 이제 구구절절 쓰면서 어, 그러니까 집회 후기, 그러니까 발표를 빙자한 어떤 집회 후기 이십 분짜리 자유 발언이라고 <laughs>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제가 느낀 어떤 집회 참여 경험과 정동, 그다음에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또 들으시면서 약간 여러분들은 광장의 어떤 장면 혹은 과거의 어떤 장면과 현재를 접속시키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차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영상을 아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모르는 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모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 금속노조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그 노조스의 단투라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유튜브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어 이제 좀 전체적으로 약간 이제 미완성된 부분이 많지만 그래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처음부터 일코 해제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 이제 저 제가 어 트위터에서 한동안 이제 덕질 계정을 버리고 다른 계정으로 갈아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제가 꾸린 그 덕질 탐라에 너무 이제 큰 갈등이 생겨서 아 이거 도저히 너무 보고 있기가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 이슈가 이제 팔레스타인 연대 행동과 관련된 것이었기 때문에 더 괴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한쪽에서는 이제 팔레스타인 팬과 그 가족들을 위한 기부 링크 이런 게 올라오고, 또 이제 하이브 아메리카 씨이오이자 친이스라엘 인사인 스쿠터 브라운에 대한 비판글, 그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불매하고 보이콧해야 된다라는 목소리들이 이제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이제 팬덤 안에 있다면 익히 들어왔을 그 목소리, 그러니까 아티스트에게 정치적인 과도한 정치적 책임을 지우지 말라라고 하는 이제 목소리가 들렸던 거죠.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아티스트에 대한 불매나 보이콧 이런 거는 이제 용납할 수 없다, 이런 목소리들이 이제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빠들도 사랑하고 이제 트친들도 모두 사랑하는데 너무 이제 더 이상 이제 저라는 존재가 이제 덕질은 덕질일 뿐이다라고 하는 명제에 좀 동의할 수 없는 사람이 됐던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좀 그 계정을 떠난 그런 이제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이 집회를 어 이 사람들이 어떻게 경험하는가, 저를 비롯한 사람들이 어떻게 경험하는가에 대한 이제 그림들이고요. 그래서 어 다음으로 좀 넘어가면 이런 식의 이제 광장에서 막 탈하이브 깃발 보면 이제 막 찍고 싶고 막 이런 <laughs> 이런 일들이 이제 어 이제 싫어해 어 이렇게 되는 이런 상황들 속에서 이제 이걸 전사로 갖고 제가 이 사태를 경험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그 국내 정치 및 성차별, 인종차별 등 각종 차별 이슈에 대한 반응 정도를 되게 팬덤, 케이팝 산업과 팬덤 안에서 되게 민감하게 조정해야 되는 그런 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 무대에서 굉장히 뭐 평등이나 뭐 이런 걸 외치면 되게 국위선양을 했다 이렇게 막 기사가 엄청 오르고 이제 팬들도 그걸 너무 좋아하면서 이제 기부 행렬에 동참하는 그런 어떤 실천들을 하는데 이제 반면에 이제 국내 정치의 어떤 정세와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된 사건이라던가 이런 거에서는 이제 굉장히 그 반응이 저조하거나 이제 먹금 이제 막 이제 해라 막 이제 말하지 마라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일 키우지 마라 이런 어떤 이제 일이 있고 이제 어떤 경우에는 이제 정치질 하지 마라 팬덤 안에서 이렇게 해서 배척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이번 집회에서 좀 달라진 것들 중에 이제 하나는 이제 아이돌, 특히 여성 아이돌들이 이 기부 이제 선결제나 이런 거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좀 직접적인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팬들 중에 이제 누가 어 정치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니까 이제 정치 얘기할 위치가 아니라고 정치 얘기할 수 있는 위치는 어떤 위치인데 이제 내가 알아서 할게 뭐 걱정 고마운데 이제 우리 더 나은 세상에 살아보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가 이제 더 좋은 세상 만들어줄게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어, 같이 만들자라고 얘기를 한다거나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뭐 뉴진스 같은 경우에도 그 선결제를 이제 본인의 팬덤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이제 응원봉만 있으면 누구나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대통합을 마련하는 약간 그런 일들이 이제 눈에 띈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새해가 밝아도 이제 윤석열 체포되지 않았고 제가 어, 그 한남동 집회 갔었는데 밤을 새진 않았지만 이제 최, 제 최애가 사는 그 아파트 바로 옆에서 제가 아스팔트 바닥에 앉아서 이제 막 응원봉 흔들면서 이제 그런 생각이 나는 거야. 아, 이제 그 로제 아파트를 사람들이 전월세 전월세로 바꿔서 부른다라는 게 떠오르면서 이제 막 요즘 이제 이 젊은 사람들 얘기하는 언어로는 이제 계급통 같은 걸 막 느끼면서 이제 내가 이 아파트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저는 불과 한 일, 이 년 전에 이제 그 문제적인 그 부산 콘서트에서 만난 어떤 외국 팬과 그 한남동 그 아파트 밑에 있는 카페에서 되게 하, 화기애애하게 막 대화를 나누고 막 선물 막 굿즈를 주고받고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불과 이제 일, 이 년 후에 이제 저는 거기에 이제 다른 의미로의 응원봉을 들고 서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한남동 육교 앞에서 그 험한 꼴 이제 당할까 봐 되게 조심해야 되고 그다음에 막 한 시간씩 막 줄 서서 화장실 갔다 오고 하면서 이제 트위터에 그런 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구 트위터 현 X에 이제 너를 위해 좋은 세상을 만들어 줄게가 아니라 너희들도 당장 나와라, 이 아티스트들도 막 이런 말이 튀어나온다라고 하는 그런 글을 봤는데 아, 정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 아까 앞에서 잠깐 나왔지만 이 팬덤 문화에 내재한 어떤 양식과 그 저항의 양식이 약간 이제 교차하는 이제 약간 조-, 교집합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제 어떤 항의를 할 때 뭐 이런 근조화환 같은 거 보낸다거나 아니면 막 생카 지도 만들어 생일 카페 지도 만들어서 이제 막 퍼뜨리는 거가 이제 막 투쟁 지도 같은 거 만들어서 이제 배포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그 옆에 있는 콘서트에서 만난 팬들을 위해서 막 간식 같은 거 준비해서 주는 것처럼 이제 거리에서 만난 사람들 이제 어, 호의를 갖고 그냥 주는 거죠. 그거를 이제 이상한 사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거라던가 뭐 이제 길바닥에서 막 열심히 막 기다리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굉장히 익숙한 수상하리만치 익숙한 이 팽걸들에게 이 형식과 내용이 엄청나게 낯선 것만은 아니다. 그러니까 물론 완-, 다른 지점이 있지만 이제 뭐 그런 얘기를 좀 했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처음 그 여의도 집회 갔다 오고 나서 다음날 갑자기 막 머리 감는데 너무 갑자기 화가 나는 거예요. 이 응원봉에 대한 그 찬사의 기사를 막 보면서. 근데 이게 그래서 막 페이스북에 막 엄청 막 분노를 하면서 글을 썼어요. 근데 이 분노가 이제 저만 느끼는, 그러니까 이 불편함이 저만 느끼는 건 아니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또 하고 계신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였냐면 이제 제, 저도 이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를 모두 거치면서 그 광장에 있어 왔던 여-, 이제 존재 중에 한 명이었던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응원봉 집회를 굉장히 하늘에서 떨어진 뭔가 굉장히 신선하고 진귀하고 이 선한 존재들이 만들어낸 것이라고 하는 어떤 구도가 좀 맞지 않는 것 같다, 좀 불충분한 것 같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애써 이제 여성과 성소수자가 아닌 청년을 호명하는 사례처럼 이 광장에 나온 이 따옴표 친 소녀의 역사성을 지우는 만큼이나 사실은 그 역사성 자체에 대한 질문도 좀 반복되어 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세계사의 차원에서 보든 한국사의 차원에서 보든 여성사 기술이 부딪히게 되는 가장 큰 난제가 이제 여성들의 행위가 매번 처음인 양, 그러니까 앞선 여성들의 모험과 시도, 사유, 업적 등을 전혀 알지 못하거나 또 그 결과를 이어받지 못한 채 시도된다. 이런 문제의식이 이미 이천팔 년 촛불 집회 당시에도 이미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좀 생각을 해본 거는 항상 이 촛불 소녀가 호명될 때 그 소녀의 이미지는 그 집회의 이념적인 순수성이라던가 탈정치성 아니면 혹은 뭐 탄핵 국면에서는 이제 탄핵이란 어떤 공통의 목표를 위해서 달려나가는 어떤 존재들 뭐 이런 거 혹은 배후가 없다. 우리는 이 목표를 위해서 다 나왔다. 뭐 이런 어떤 증거로 활용되기도 했다. 그런데 이제 제 생각에는 이번 집회에서 그 자유 발언들이 이런 표상의 한계를 좀 부수고 있는 측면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팬덤을 굉장히 이제 찬사, 팬덤 문화에 찬사를 보내면서 이 상호 호혜와 호의의 공동체다. 그래서 이 응원봉 집회가 이런 식으로 이제 꾸려질 수 있었다라거나 이제 이런 이제 목소리를 좀 보면서 이제 이 팬덤의 팬덤과 그 팬덤에 속해 있는 어떤 이제 여성 소, 성소수자들이 어, 탈정치화된 문화 소비자로 이제 비난을 받거나 혹은 굉장히 의식화된 정치 행위자, 이 양쪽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해석이 되고 있는 것 같다. 그런데 이제 이번 국면은 좀 소비자 행동주의나 이런 것의 틀로는 좀 설명하기가 부족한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저의 문제 의식이었고, 그래서 이런 어떤 반복되는 질문들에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항상 우리 여기에도 있었고 저기에도 있었고 이때도 있었고 저때도 있었고라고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를 넘어서 어떤 기억이나 정치적 사건 혹은 정, 뭐 이런 걸 경험한 주체로서의 여성 혹은 성소수자가 있었는가. 그래서 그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기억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혹은 경험한 투쟁의 어떤 사안이라던가 이런 게 어떻게 서로 연결이 되고 있는가, 어떤 실천을 그동안 쌓아왔는가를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뭐 그래서 사실은 자유발언 아카이빙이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발제문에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어, 그런 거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짧게만 그냥 설명하면 뭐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촛불 때 그 여성 혐오에 대한 광장 안에서의 여성 혐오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고, 근데 사실은 그 이번에도 초반에 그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그 페미당당 활동가 심미섭 활동가가 이제 에스엔에스에 이런, 그러니까 무대에서도 바로 그 얘기를 하고, 그래서 여기 너무 남자만 이성애자만 있는 거 아니냐, 성소수자 한 명 들여보내 막 이렇게 얘기했다. 내가 바로 그 옆에 있었는데 막 이런 얘기 문제 제기를 하면서 이제 자신이 그 무대에 올라서 페미니즘이나 퀴어 얘기할 때마다 뭔가 이제 소리를 막 외치면서 끌어내려, 쟤 끌어내려라 하는 소리를 들었다라는 걸 이제 쓴 거죠. 그렇지만 이제 그래도 좀 달라진 것은 이제 그 이후에 바로 그 문제 제기를 받은 측에서 좀 대응을 이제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뭐 평등 수칙이라던가 이런 것도 더 강조하고 얘기하고 계속, 그다음에 그 광장에 있는 사람들도 이걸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그다음에 뭔가 내가 조금 실수를 했을 때 지적받으면 바로 이제 정정하고 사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는 처음에 좀 생각, 이 기억이 이제 처음에 생각이 났습니다. 그다음에 뭐 이거는 제가 옛날에 이천십육 년, 십칠 년을 거치면서 이제 제가 찍은 사진들인데 이제 뭐 세월호라던가 혹은 뭐, 뭐 쌍용 자동차 노동자들이라던가 아니면 백남기 농민이라던가 그다음에 뭐 강남역 십 번 출구 뭐 이런 이제 페미니즘 깃발들 이런 것들이 이제 이번 일을 겪으면서 이제 제 기억에 다시 이제 소환이 되는 거예요. 어떤 국면들을 거치면서. 그래서 이제 뭐 걸어가는데 앞에 이제 막 세월호 리본을 단 분들이 막 이렇게 가시는 거여서 이제 지도 안 보고 그냥 그분들 따라서 이렇게 막 가니까 이제 딱 나오더라고요. 근데 약간 갑자기 이제 좀 복받치면서 아, 내가 어, 이천십사 년 이후부터 무엇을 따라가고 있었는가, 이, 이 노란색 불빛을 따라가고 있었다, 이런 생각도 들고 뭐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표문을 좀 읽어보면 그 장면 삼이라고 돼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페미니스트로서 역행과 백래시의 시대를 가장 영민하게 통찰하고 저항할 것을 우리는 이 글로서 맹세한다라고 쓴 이 결연한 성명서를 읽으면서 그 학교에서 총녀가 폐지된 것이라던가 이 미투 운동을 전후로 해서 대학 안에서 마주쳤던 성차별과 성폭력 사건들을 떠올립니다, 저는. 그리고 그 다시 만난 세계와 이제 막 울려 퍼지면서 막 풍선을 하늘로 막 사람들이 다 막 날리는 거예요. 근데 어우, 저 풍선 날리면 안 되는데 어떡하냐 막 이런 생각을 막 하게 된다거나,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사회에 존재하고 있고 내가 그냥 큰 관심은 없지만 들으면서 지나쳤던 것 혹은 뭐 주변에 있던 어떤 어, 목소리들이 알게 모르게 이 한 개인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어, 국회의사당역 방향으로 이제 집회 끝나고 막 사람들이 엄청 몰리니까 이 여, 젊은 여성분들이 막 밀지 마세요, 막 이렇게 간격 막 유지하라고 막 소리를 지르시는데 거기서 이제 이태원을 떠올리게 되고, 그다음에 이그 남태령이 그 봉쇄됐을 때 이제 경찰은 농민, 노동자와 농민이 있을 때 더 폭력적이다라는 글을 보면서 이제 그 고 백남기 농민의 죽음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덕여대 라카치 손해배상 청구 이런 거를 보면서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그 악질적인 손해배상 청구 소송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한 개인의 그 집회 경험과 어, 그 광장에 선 어떤 그 순간에 그 과거가, 과거에 있었던 그리고 이제 간, 직간접적으로 경험했던 그런 사건들이 이제 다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거, 그리고 그거를 좀 이렇게 모아보면 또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세 번째 부분인데 이제 트랙터와 민주노총이 보낸 초대장 말벌의 탄생이라고 하는 아, 부분입니다. 그 이제 남태령에서 이제 굉장히 고무되는 순간들이 있었는데 이제 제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이제 남태령 이후에 벌어진 일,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남태령을 넘어서 이제 한강진으로 간 이제 우리가 정말 처음으로 약간 경험해본 승리와 같은 경험들 이런 거 이후에 이제 이것을 또 다른 연대로 이어진 것, 그것이 중요하다 또한 그런 생각이 들었고, 저는 그 중에서도 이것이 이제 노동조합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이것에 좀 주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신자유주의 얘기도 나왔는데 이 신자유주의 한국 사회에서 민주노총과 그 노동조합 운동이 어떤 정권이든 단 한 번도 화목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 귀족노조라는 프레임 이런 것들이 이제 국가나 자본이 어떤 사용하는 수사일 뿐만이 아니라 그 시민들에게도 굉장히 뿌리 깊은 편견을 낳게 돼서 이제 차별과 혐오의 수사로 활용되고 있는데, 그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이 이번 그 집회가 끝-, 끝나고 그 막 인터뷰를 했는데 어, 박근혜 퇴진 투쟁 때도 민주노총이 주도한 민중총궐기가 마중물이 됐다. 집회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일은 민주노총이 제일 잘한다. 그런데 이제 이천십육 년에는 시민들이 민주노총에서 깃발 드는 거, 조끼 입는 것을 부담스러워했다. 설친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다. 심지어 퇴진운동본부 단위 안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있었다라고 말한 것처럼 사실은 이전에 그 촛불 광장에서는 이제 노동조합 소속임을 드러낸다거나 하는 게 굉장히 꺼려졌고, 이제 경찰과 보수 언론에서 특히 그 민주노총이나 한상균 위원장, 당시 한상균 위원장에게 이제 불력, 불법 극렬 시위, 뭐 폭력 시위의 주모자로 낙인 찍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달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남태령에서 거제까지라는 어떤 이 문장이 잘 보여주는 것처럼 그 남태령 이후에 이 이제 우리가 응원봉 연대라고 이야기하는 움직임들이 노동투쟁의 현장에도 닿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거통고 지회 이김춘택 사무장이 그 십이월 이십사일 포스팅에서 어, 파업 기금을 십일월 말부터 모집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굉장히 그냥 뜨문뜨문 들어왔는데 이 국면을 거치면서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다. 근데 이게 지금 그 포스팅에 있는 입금명 중에서 제가 인상적인 거를 가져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유형이 있어요. 그 입금자 <laughs> 명에도. 근데 그분도 스스로가 이제 인상적인 그런 이제 입금자 명을 이제 정리해서 쭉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한 꼭지는 이제 퀴어 페미니스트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남태령에서 있었던 non-binary라던가 뭐, 어, 생일 퀴어인데 보낸다, 그다음에 퀴어 노동자다, 뭐 이런 것들, 혹은 이제 남태령의 경험을 여기로 내가 이어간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유형의 사람들, 혹은 아까 부, 뭐 부끄러움이나 약간 죄책감 이런 걸 가지고 나는 못, 그때는 못 갔지만 여기에는 어, 연대를 한다, 약간 이런 이제 메시지를 내거나, 이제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건 이제 거통고지에는 지역의 그 하청 노동자들 모인 노동조합인데 그 지역에 있는 노동자의 딸들이 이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어, 나는 조선공의 딸이다, 뭐 통영 지역, 울산 지역, 부산 지역 조선소 노동자의 딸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막 입금을 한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흥미롭다. 그래서 근데 또, 어, 이거는 제가 기사에서 본 건데 피피티에 보시면 그래서 이런 어떤 상황들 속에서 이제 민주노총과 금속노조 그다음에 그 빅토리 영화 만든 거기서 이제 상영회를 하고 이제 토크 그런 걸 했는데 그 감독, 영화 감독이 이제 뭐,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노동자들의 투쟁을 영화 속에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것에 투자자들의 우려가 있었다. 그래서 이제 좀 줄여달라, 분량을, 파업하고 이런 거를. 근데 이제 좀 설득을 해서 이제 들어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그러니까 여전히 이런 어떤, 그러니까 투쟁 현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떤 재현의 양식에서도 마찬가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사실 이 남태령의 경험, 그다음에 지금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경험들이 좀 다른 상황들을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까 나온 것처럼 이제 이, 이거를 우리가 이제 말벌이라고 부르게 되는 상황까지 왔다. 그래서 이, 이 밈을 다 아시는, 알고 웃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이제 그 막 달려가는 아저씨의 밈으로부터 이제 파생돼서 이제 발전, 자가 발전을 막 거쳐서 이제 말벌 동지라는, 이제 퀴어 페미니스트 말벌 동지라는 존재들이 탄생을 한 것이죠. 이거는 그 민주노총이 시작한 그 한강진에서의 투쟁을 거쳐서 만들어진 어떤 존재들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근데 이제 뭐 이제 이런 깃발도 있고 뭐, 뭐 당장 출동하겠습니다. 막 민주노총 괴롭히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한다거나, 그다음에 이제 이쪽이 또 중요한데 이제 사실은 서울, 아까도 잠깐 얘기 나왔지만 서울에서 이런 대규모 집회가 일어나지만 지역에도 이제 집회를 하는데 좀 사정이 다르고 이제 겪는 경험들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국적인 어떤 투쟁을 좀 소개하고 여기 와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어떤 계정들도 어, 생겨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 말벌 동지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어, 전장연 이동권 투쟁 현장에도 나가고 그다음에 뭐 세종호텔 해고 노동자들 투쟁에도 나가고 거통고지회 그 천막친 농성장에도 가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아니면 뭐 그 재정사업의 보탬이 되기 위해서 김을 막 몇 박스씩 막 사서 막 먹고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약간 약간 지친 말벌 <laughs> 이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가고 이제 좀 본 건데 이제 이런 말들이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처럼 노조에 대해 막연하게 잘 알지 못하거나 관심이 없었거나 안 좋은 인상을 가졌던 사람들보다 뭐, 이, 뭐 그렇게 그렇다 그래서 노조가 당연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을 이렇게 막 써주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막 차금법 제정 이런 얘기가 나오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연대라고 하면 돈을 보낸다거나 아니면 누가 나를 지켜준다, 위험한 상황으로부터 민주노총이 나를 지켜준다 이런 어떤 이런 말을 할 때 그렇게 하게 되는데 사실은 그 민주노총의 어떤 일방적인 보호라거나 혹은 시민들이 이제 굉장히 다양성의 어떤 정체성이나 어떤 뭐 의식이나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되게 고루한 노동조합을 인도한다 이런 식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민들도 한쪽에서 축적해오고 노동조합도 축적해온 어떤 그런 노력들이나 역량 같은 게 좀 전면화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 이전부터 노동조합의 남성 중심성에 대한 비판과 성찰이 계속해서 이루, 부족하더라도 계속 이루어져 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 노동자, 노동조합과 시민들의 관계를 이제 서로를 지켜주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이 투쟁을 만들어 나가는 동지다라는 의미에서 이런 말을 쓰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분명하게 이제 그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촛불 때와 달라진 지점이다. 사실은 이 박근혜 탄핵 이후에 이천십구 년도 정도에 그 민주노총 조합원 수가 굉장히 늘어서 이제 백만 시대가 됐다 해서 백만 조합원 시대 이런 막 기사가 나고 했어요. 그렇지만 이때 문재인 정권 때도 굉장히 이제 갈등을 계속 일으켰고 노동에 관련한 사안에. 그런데 과연 이번에 어떤 이 탄핵 국면이 지나가고 나면 어떻게 될까 이런 게 이제 고민이 되고 기대, 기대도 되고 고민도 되고 하는 지점인 거죠. 그리고 어, 아, 네.
예, 마무리.
마무리를 벌써 마무리를 해야 되나요? 네. <laughs> 그래서 이거는 피피티를 보고 그냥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되게 이제 다양한 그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어, 달곰이 지부, 대구 지역본부의 달곰이 지부인데 이거는 정식 어떤 노동조합의 형태는 아니지만 노동조합에 관심 있는 사람들의 약간 그 관심을 모아서 좀 뭔가 해보자라고 하는 그런 거고, 그다음에 누구나 노조 지회라는 게 만들어져서 이제 뭔가 내가 노동을 하고 있고 노동조합 가입하고 싶은데 지금의 체계에 어디 싹 쏙 들어맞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이제 들어오는 이제 뭐 지회에 막 사백 명씩 막 며칠 안에 사백 명씩 가입을 하고, 제가 속해 있는 대학원생 노조 같은 경우에도 이번 구, 이제 며칠 동안 막 거의 백 명이 늘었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의 상황에서 어떤 사람들이 그럼 노동조합에 가입하는가라고 했을 때 이거는 다, 이제 단지 정규직 비정규 대 비정규직의 그 구도 안에 포함되지 않는 사람들이 이의 노동 문제가 지금 수면 위로 떠, 다시 떠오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이제 이 질문을 향해서 온 건데, 그렇다면 이제 노동자이고 횡거리고 퀴어 페미니스트이고 이런 존재들이 지금 광장에서 말벌로서 존재를 하고 있는데 자기의 일터에서도 과연 이런 말벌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는가가 궁극적인 질문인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막 매주 집회에도 나가보고 이제 뭐 조사 겸 뭐 겸 해서 이렇게 나가는데 정작 제가 이제 저는 시간 강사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시간 강사로 노동자로서의 어떤 삶과 이 광장의 경험들을 교차시키는 건 좀 어렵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그래서 이 문제가 사실은 중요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응원봉의 비폭력을 많이들 얘기를 하고 평화 시위고 되게 축제 같은 집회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 뒤에는 그 노동자로 인정받지 못하는 존재들 혹은 산업재해를 겪는 사람들, 그다음에 그 생존, 그러니까 생존이라는 단어는 죽음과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런 걸 얘기하는 어, 차별받는 존재들이 있다. 그래서 이 어, 질문 그리고 나중에 아니라 지금 당장 이제 해야 된다라는 어떤 문제의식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다라고 생각하면서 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